할아버지 목사님의 Bedtime story.
노아가 그 방주에서 나와서 포도 농사를 지었어요. 그리고 셈, 함, 야벳이라고 하는 노아의 자녀들이 세상에 퍼져서 살기 시작을 했죠. 그때까지는 세상에 언어가 하나밖에 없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그 바벨론 지방의 사람들이 아주 단단한 벽돌을 이렇게 만들어서 그 벽돌 가지고 집을 짓게 됐죠. 집을 지어가면서 사람들이 하나님 없어도 우리는 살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, 그리고 우리가 벽돌을 또 더 잘 만들어서 벽돌 한번 쌓아보자고, 그리고 우리가 만든 그 탑을 하늘 끝까지 쌓아보자고, 그리고 거기에다가 우리의 이름을 날리자고, 그렇게 하면서 탑을 쌓아나갔어요. 그래, 좋아, 우리 한번 탑을 쌓아보자. 하나님보다 더 높이 쌓아볼까? 사람들이 교만해져서 하나님보다 더 높이 쌓고 싶었던 거예요. 우리가 벽돌을 만들어서 탑을 높게 쌓아 올리면 아마 하나님보다 더 높아질지 몰라. 비가 와도 끄떡없는 그런 탑을 만들어 보자고. 그래서 사람들이 벽돌을 굽고 또 구운 벽돌을 나르고 그 벽돌을 차곡차곡 쌓아 올려서 탑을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. 많은 사람들이 힘을 합쳐 벽돌을 쌓고 또 쌓던 거예요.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에 높이 높이 벽돌을 쌓았죠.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 벽돌 쌓는 사람의 모양을 보시려고 내려오셨어요. 사람들은 열심히 탑을 높게 쌓고 있었죠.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의 모양을 보니까, 그들의 마음을 보니까 아주 교만한 마음을 보셨어요. 사람들이 나보다 더 높아지려고 저렇게 탑을 쌓는구나. 여러 사람이 모여 탑을 쌓을 수는 있는 것은 말이 잘 통하기 때문에 그렇지 안 되겠다. 말을 여러 가지로 만들어서 통하지 못하게 만들어야지 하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어요. 사람들은 탑을 쌓아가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. 벽돌 한 장만 더 올려줘.
그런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께서 말을 바꾸셨어요. 벽돌 두 장만 더 올려줘. 그래도 그게 무슨 말인지 서로 모르게 말을 바꿔놓으셨어요. 서로 말할 때 말소리를 듣지 못하자 이 일은 아주 뒤죽박죽 엉망이 되고 말았죠. 벽돌을 달라고 하면 물을 주기도 하고요. 물을 달라고 하면 벽돌 주기도 하고 흙을 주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는 탑을 더 쌓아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. 사람들은 말이 통하면 같이 일을 해나갈 수 있는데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일을 해나갈 수가 없었죠. 그래서 사람들이 바벨이라고 하는 탑을 쌓다가 다 흩어지고 말았어요. 말이 안 통하니까 말이에요. 여러분, 오늘 엄마 아빠가 말씀하시는 것을 여러분 잘 들으셨어요? 엄마 아빠가 말하는 것을 잘 들어서 엄마 아빠하고 잘 통했어요? 말이 안 통하면은요, 무슨 얘기하는지 잘 안 들려요. 엄마 아빠하고 좋은 말이 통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엄마 아빠가 오늘 저녁에 기도할 때 무슨 기도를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. 말이 통하면 그 기도가 잘 들리거든요. 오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하루 지내느라고 애썼고요. 엄마 아빠 기도 소리 듣고 잘 자요. 그래요.